RTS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이상형 월드컵. 야, 레전드네. 이런 것도 있어? 32강. 엠파이어 어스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있다. 와, 레전드네. 이거 한번 해보자. 와, 컴오히지. 임진록 월드 원대 홈월드 3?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는 우주 게임이 별로 인기가 없어요. 우주를 바탕으로 한 게임이나 영화 이런 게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임진록 다 한 번씩은 여기서 해봤을 거야. 근데 여러분 홈월드는 안 해봤잖아. 그 말은 뭐겠어? 임진록이 그만큼 더 대중화됐고 우리나라에서 더 재밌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나 임진록. 이게 뭐야? 커맨드 앤 컨커 1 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 아, 너무 어렵다 이거는. 나도 커맨드 앤 컨커는 해봤거든. 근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도 해봤어. 이 커맨드 앤 컨커 같은 경우는 우리 옛날에 그 컴퓨터 막 사면은 막 딸려오는 그 PC 안에 저장된 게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해보는데 너무 재밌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 같은 경우는 명작이지 지금. 근데 내 추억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커맨드 앤 컨커 때문에 이 RTS 게임의 존재를 알게 된 것 같아. 커맨드 앤 컨커 1. 던 오브 워 3 아, 레드 얼럿 이렇게 확장팩으로도 있구나. 난 던 오브 워 3는 안 해봤어요, 여러분들. 근데 커맨드 앤 컨커 레드 그 여러분 노래 알지 그거? 막 띠라따 하면서 쾅쾅쾅쾅 그거. 레드 얼럿. 엠파이어 어스 토탈 어나이. 나 이거 해봤어. 토탈 어나이 얼레이션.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은 나 이거 어렸을 때 해봤어. 이거 막 기지지, 이게 인구수거든? 이거 지금 보면은 수리하고 있는 거예요. 막 가루 같은 거 뿌려가지고. 이야, 씨. 이게 지금 이게 유닛이거든요. 이게 이 건설 유닛 같은 건데 얘가 보스야, 보스. 얘 죽으면은 망해. 이게 보스 같은 개념인데 얘 지금 기지 짓고 수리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가루 같은 거 삐 뿌려서. 이야, 이거 나 어렸을 때 진짜 재밌게 했었어. 와, 대박인데? 이게 그 공중 유닛이 되게 재밌어요. 공중 유닛이 뽑아서 쓰면은 막 진짜 속도감 있게 날아다니면서 공격할 때 어떻게 공격하는지 알아? 이게 공격 타깃이 있으면은 이 유닛이 있잖아? 그럼 막 공격을 하는데 그냥 가만히 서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막 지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공격해. 참, 지가 움직이면서 공격해요, 이렇게. 난 토탈 워나 이거 나 어렸을 때 진짜 재밌게 했어. 와, 거울전쟁이 나와버리네. 야, 거울전쟁? 거울전쟁이라는 게임이 뭐냐면 여러분들, 흑마법사, 악마, 그리고 약간 제국 같은 느낌이 있거든? 네 가지 종파로 나뉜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이거 거울전쟁. 이게 지금 해골전사, 악마, 여기는 지금 흑마법사. 이렇게 막 이 건물 하나 점령해가지고 이 건물이 일종의 자원이거든요. 이거 먹으면서 서로 싸우는 건데 되게 재밌어요. 야, 근데 컴오히 1이랑 붙었네. 와, 레전드인데? 와, 너무 어렵다. 나는 어렸을 때 거울전쟁도 되게 재밌게 했어요. 나 선택을 못하겠어. 어떡해. <laughs> 야, 너무 어렵다. 그래도 컴오히 1 이겠지? 컴오히 1. 에이지오브엠파이어 1대 반지의 제왕 중간계 전투. 아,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는 다들 아닌가 패스하고, 반지의 제왕 중간계 전투 RTS 게임이 뭐냐면은 반지의 제왕 버전의 이제 RTS 게임인데, 얘가 조금 망할 만한 게 뭐냐면은 얘 좀 못 만들었어. 너무 못 만들었어. 왜냐면은 보병이 진짜 개 답답해요. 근데 이게 진짜 실제로 유닛이 움직이잖아요. 존나 느려요. 진짜 암 걸려. 그나마 기마병 조금 이게 건드리면 좀 빠른 느낌 나는데 진짜 개 느려요 이게. 그래서 난 이거 완전 추천 못하겠어. <laughs> 너무 못 만들었어요 게임을. 저는 에이지오브엠파이어 1. 에이지오브엠파이어 같은 경우는 너무 잘 만들었어. 너무 잘 만들었어. 그래서 커머 유튜브, 뭐야. 아, 반지의 제왕 반지전투 워크래프트 2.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 워크래프트 3부터 해봤지, 워크래프트 시리즈를 워크래프트 3부터 했어요. 반지의 제왕 반지전투가, 반지의 제왕 시리즈 같은 경우는 RTS를 너무 못 만들었어. 그냥 아예 이 IP는 진짜 괜찮거든. 근데 너무 해본 사람은 알아. 조작감이 너무 그냥 깨꾸려. 그래서 두 개 다 뭘 고르냐 뭐 그런 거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고를게요. 해상왕 장보고. 이거 해본 것 같은데 어렸을 때? 해상왕. 아니, 안 해봤어. 이런 게임도 있었어? 야, RTS 게임이 되게 많네요.
내가 알고 있는 해상왕 장보고는 이거야. 해산. 해신. 전 장보고 게임은 안 해봤어요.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는 안 해봤는데 사람들 다 재밌다라고는 한데 나는 카툰 그래픽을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 별로. 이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1이죠. 저는 이 게임 반지의 제왕은 IP를 너무 못 살렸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1이 이게 혁명이었어요. 혁명. 여러가지 국가의 이 보병들을 데리고 싸운다? 이게 심지어 시대도 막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이거 나 이거 무슨 건물인지 알아요, 여러분? 이거 기마병 뽑는 건물일걸, 이거. 기마병. 이거 궁수. 예, 어렸을 때 이거 했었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아, 너무 어렵다. 토탈 어나이얼레이션이 내가 너무 어렸을 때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이번 거 잠깐만. 이거. 이 건설 로봇 있죠? 이게 일종의 보스인데 얘는 딱 한 대밖에 없어. 이거. 얘가 죽으면 그냥 게임 터졌다고 생각하면 돼. 얘 지금 기지 짓고 있는 거거든. 탱크 뽑는 거 봐봐. 어쨌든 이런 게임인데, 와, 에이지 오브, 나는 토탈 어나이얼레이션. 나 이거 너무, 임진록 1 때 컴오히 2 만나버렸네, 결국. 거의 뭐 이 정도면 결승이죠, 결승. <laughs> 임진록은 지금 해도 괜찮을걸? 밸런스 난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해도 꿀리지 않아, 임진록이. 솔직히 약간 임진록 3 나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다듬어 주면은 현대판 그래픽으로 해주면은 괜찮을 텐데 나는 컴오히 2죠. 저는 2000시간을 넘게 컴오히 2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지. 와, 너무 어렵다. 커맨드 앤 컨커 3거든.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는 레드 얼럿이 최종 종결이거든요. 아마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레드 얼럿을 했을 거야. 레드 얼럿. 난 컴오히 3. 와, 스타크래프트 대 커맨드 앤 컨커라고? 왜냐면은 저도 어렸을 때 스타크래프트 use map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이게 와, <laughs> 나 못 고르겠다. 이거는 진짜 어렸을 때 커맨드 앤 컨커가 컴퓨터 사면은 그냥 이게 깔려 있어가지고 이걸 많이 했었거든. 근데 나이가 조금 먹으니까는 이제 use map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
나 이거 솔직히 못 고르겠어. 이거는 지금 레드 얼럿은 이건 시조예요. 시조. 모든 RTS 게임의 시조. 모든 RTS 게임에 영감을 준 게임. 커맨드 앤 컨커. 이걸 스타크래프트는 지금 전설, 아니 문화야, 문화. 전설 대 문화인데 <clears throat> 나 스나이퍼 시리즈 해봤어요. 마린 키우기 이런 거. 스타1이겠지 그래도. 전설은 전설로 남아있을 때 멋있는 거지. 에이지오브엠파이어 1, 컴오히 1. 와, 어렵다. 근데 나는 에이지오브엠파이어 1이 더 잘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서로 성격이 달라요. 이거는 생산과 컨트롤. 생산과 컨트롤이고, 이거는 컨트롤. 심지어 이거는 현대판 RTS 게임이면은 이거는 고전판 RTS 게임 같은 느낌? 나는 이건 에이지오브엠파이어 1 줄게요. 나왔다. 스타크래프트 2 대 컴오히 2. 여러분들, 전 아까도 말했지만은 전 스타크래프트 2가 솔직히 시네마틱도 그렇고 다 잘 만들었거든. 근데 한 가지 진짜 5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카툰 그래픽이 5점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1은 시네마틱 보잖아? 진짜 개 다크하거든. 진짜 난 이때 와, 문화 충격을 겪었어.
Once again, I stand atop the broken bodies of my enemies, victorious, but not unscarred.
야, 대박이다 하면서. 야, 이거 대박이다. 와, 개쩐다 하면서 봤단 말이야. 심지어 무서워. 분위기도 좋아.
The Earthborn Directorate has been destroyed, and the Overmind lies dead and trampled beneath the ashes of Char.
진짜 그 당시에 이 정도의 시나리오에다가 이 그래픽?
As for my unlikely allies, I think that I shall allow them a reprieve.
넘사벽이거든.
For in time I will seek to test their resolve and their strengths.
진짜 시네마틱 하나하나 스타크래프트 캠페인 한 사람들은 다 알 거야. 진짜 개 잘 만들었어.
They will all be mine in the end.
<clears throat>
For I am the
이거 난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스타크래프트 2 좋아하는 사람도 죄송한데 <coughs> 너무 밝아요. 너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왜 이렇게 했을까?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전 솔직히. 이게 더 고화질이네요. 난 너무 실망스러웠었어. 이게 카툰 그래픽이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카툰 그래픽이 개발비도 싸고 최적화도 좋아가지고 많은 제작진들이 카툰 그래픽을 썼단 말이야. 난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 컴오히 2 할게요, 저는. <clears throat> 이거는 게임이 안 됩니다. 스타크래프트 1입니다. 이거는 컴오히 3는 너무 캐주얼하게 나왔고 지금 현상에 봤을 때 이거는 이미 종결 끝나고 이거는 현재 진행형 중이지만은 완성도를 봐야 하잖아. 지금 현재 기준으로 스타크래프트 1이지. 와, 너무 어렵다. 여러분들한테는 쉽겠지만 나한테는 어려워요. 나는 어렸을 때 이걸 너무 재밌게 했었어. 근데 이것도 재밌게 했어. 스타크래프트 1 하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 1은 use map이 너무 많아. 에이지오브엠파이어 1 대 컴오히 2거든? 전 컴오히 2 할게요. 이게 완성도를 봤을 때 컴오히 2가 욕을 많이 먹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 분위기, 조작감, 그 타격감, 나는 이거 높게 사고 싶어요. 야, 나왔다 결국에는. <laughs> 와, 나는 여러분들은 뭐 선택할 거야? 스타크래프트 1 대 컴오히 2? 아, 이거 그래, 나눠봅시다. 브금, BGM, 우수, 우수. 괜찮아요. 스토리는 어떤가? 스타 스토리 좋죠. 커모이도 스토리 좋아요. 그럼 게임성. 스타크래프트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컴오히 2 좋아. 즐길거리. 아, 즐길거리에서 서로 비교해보면은 스타가 더 세. 왜냐면 스타는 use map이 있잖아. 물론 커모이도 use map이 있는데 커모이는 use map이 그렇게 활성화가 안 돼 있었어. 아, 여기서 밀려버리네. 박진감? 나는 박진감은 둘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 옛날에 온게임넷에 스타크래프트 중계를 하면은 진짜 재밌게 봤었어. 난 두 개 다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해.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 칸이 없는데 대중성. 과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가? 스타크래프트는 그렇죠. 하지만 코모이는 스타원. 그렇네. 주라기 원시전이 안 나왔네. 야, 스타가 이겼네. 스타 이겼어. 나 진짜 고민 많이 했다, 나도. 스타가 넘사벽이네요.